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게티컴퓨팅 볼 텐데 금일 또다시 갭상승 출발 이후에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면서 우리 저자님들 깜짝 놀랐을 겁니다. 이러다가 또다시 급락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해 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손 놓고 있을 때 포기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소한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계좌 수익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리게티 컴퓨팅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런 거예요. 재료의 연속성 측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재료와 자, 모멘텀이 어떤 부분들이 남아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동안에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도 명분이 있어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 동일한 패턴이 그려지고 있고 동일한 차트를 그려내고 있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의 차트와 굉장히 흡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비트코인과 양자 컴퓨터가 무슨 상관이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 암호화폐라고 하는 게 보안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해킹에 대한 이런 이슈들이 종종 나오곤 하죠. 그 가운데서 양자 암호 그리고 양자 보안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부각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과정 안에서 다시 한번 양자 기술 관련된 종목군들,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군들의 상승 패턴이 함께 그려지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단 말이야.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트럼프 일가에서 사조 원을 조달을 해서 코인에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코인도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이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계속해서 형성되고 상승 파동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당연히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이 미국의 정부의 입장에서도 이 양자 기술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에, 중국과 미국 간의 이 경쟁에 대한 부분들이 가열되고 있는데, 미국 쪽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중국 쪽에서도 백조 원에 대한 투자를 하면서 추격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격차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는 중국 쪽에서는 격차를 축소하기 위한 이런 경쟁 구도 안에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자, 미국에서도 각 주마다 뭐 일조 원 이상의 이 프로젝트를 토대로 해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야. 이런 내용들이 투자에 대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이뤄질 수밖에 없는 거고, 리게티 컴퓨팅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최근에 이 정부와 하고 있는 이런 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대표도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초전도 게이트 기반에서 아키텍처 채택에 대한 부분들, 정부 지원 연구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한 번씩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기대감을 가지고 좀 끌고 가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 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기술적인 부분 안에서도 어때요? 예전에 자, 양자 기술 관련해서 상용화까지 십 년 이상, 뭐 이십 년 이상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라고 하면서 변동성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이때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거래량을 보시면 윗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 급등을 만드는 게 아니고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에서 조정 구간이 만들어졌고 아래 구간에서 오히려 거래량이 터졌다. 그러면 세력들의 물량을 오히려 아래 구간에서 담아갔다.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 이때 매집했던 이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니까 폭발적인 또 주가 급등으로 이어지고 있죠. 이제는 이 구간에 있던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최소한 단기 관점에서 이 갭을 메꾸는 움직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움직임까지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더라도 이십일선을 돌파했고요. 다시 한번 정배열로 바뀌어가고 있고 오일선에서 지지하면서 주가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야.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다시 한번 장대양봉으로 신고가를 갱신하는 이런 움직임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이 주 이내에 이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당장에 매도할 게 아니라 눌림 자리에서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될지와 추가적인 급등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가야 될지 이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매도할 때 아닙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시점이 있고, 여러분들 이 타점 놓치시면 또다시 아 그때 살걸, 아 또 올라갔을 때 또 팔걸, 뭐 이런 후회하지 마시고 뒤늦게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 타점까지만 아니라 놓치지 마시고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를 드리고 있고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혼자 계시다가 놓치지 마시고 요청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리게티 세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어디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늘려가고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 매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리게티라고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 이것부터 초대해 드릴 텐데 천삼백 분 넘게 입장에 계시는 정보방이 있으니까요. 빠르게 입장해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 혹여라도 뭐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를 통해서도 타점했을 때 얼마에 매수하시라, 얼마에 매도하시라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도 누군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리게티라고 남겨주셔야 함께 할 수가 있는 거니까 빠르게 문자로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되는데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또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습니다. 많은 분들 자, 국내 주식과 병행해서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으실 거예요. 너무나도 지금 좋은 상황이 있고 이 종목만큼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나서 소액이라도 괜찮습니다. 함께 대응을 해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이 뭐냐면요. 여러 차례 물량 테스트를 끝마쳤고 이제 막 박스권 상단을 한 차례 돌파 시도한 시점에서 폭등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천백억 규모의 유통 물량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절주고요. 트럼프 정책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조금의 매수세만 유입이 돼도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겠죠. 이천십팔 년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분쟁 이후에 바닥권에서 오 년 이상 오랜 기간 매집 기간을 거쳐왔고 한 차례 급등 구간을 만든 이후에 박스권 안에서 다시 한 차례 물량 매집을 마친 시점이죠. 제가 확인한 정보에 따르면 최대 열 배 이상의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열 배까지 욕심을 낼 이유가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고요. 그 중간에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원래는 이 종목 제 구독자님들께 또는 제 소통방의 입장에 계시는 분들께만 공개할 예정이었는데 시장 상황이 너무나 어렵다 보니까 여기서 공개해드리는 거니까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셔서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조만간에 이 기업에 대한 핵심 자료가 노출되기 시작하면 두 배에서 세 배 오르는 거 시간 문제인 만큼 늦으면 여러분들 기회 없습니다. 늦기 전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 함께 대응을 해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와 있죠. 자, 공일공 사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히든 두 글자만 써서 남겨놓으시면 꼼꼼하게 한 분 한 분 체크하고 나서 순차적으로 매수 타점, 목표가, 보유기간까지 설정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 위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남겨주신 분들은 추가로 이 텔레그램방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리면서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려볼 테니까 다 함께 대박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남기셨을 거라고 믿고 다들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죠. 이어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회복 프로젝트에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추세와 지지, 자, 그리고 저항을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패턴입니다. 자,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추세, 어, 하락 추세, 횡보 추세, 뭐 박스권, 뭐 이런, 그리고 수렴과 발산, 뭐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이천여 개의 종목 중에 그럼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자, 수많은 종목군들 중에 몇 종목 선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적어뒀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 보자. 열 배, 이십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고요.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자, 일억이라고만 적어두시면 확인 후에 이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기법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남기시면 따로 체크해 놨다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